반갑습니다. 저는 1위 교당에 다니고 있는 남궁은입니다. <clears throat> 네, 제가 이번에 발표할 주제는 유무념 일상에서 날 깨워주는 링크입니다. 예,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저는 유무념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다들 교당에서 한 번쯤 들어보고 많이 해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유무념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었던 것은 저희 고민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저희 훌륭하신 교무님이 법회 때 항상 자주 해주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지금의 나는 내가 만든 모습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간단한 예를 들어보자면 빨간색이 있어요. 여러분은 빨간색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제가 바라는 답변이 아닙니다. 저는 좋다, 싫다, 뭐 이렇게, 아, 나는 빨간색이 좋아. 아, 난 빨간색이 싫어. 아, 싫어. 뭐 싫을 수도 있어요. 싫다고 해주세요. 그럴 수 있어요. 그렇게 막 여러 가지 감정이 들잖아요. 근데 빨간색이 좋을까요? 싫을까요? 빨간색은 그냥 빨간색입니다. 그러니까 이 빨간색을 보고 드는 제 감정이 바로 제가 만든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을 볼 때 드는 마음이 내가 만든 모습이고, 아, 그럼 지금 나는 내가 만든 모습이기 때문에 내가 바꿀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들었어요. 아까 양자훈 예비교무님이 선글라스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제 선글라스를 벗고 나를 바꾸자라는 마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가장 바꿔야 할 모습 중에 생각 없이 말하는 나를 변화시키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걸 어떻게 바꿔야 하나 문제 고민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은 바로 유무념입니다. 먼저 저는 목표를 가지고 했는데요. 먼저 나의 모습을 변화시키자라는 큰 목표를 가지고 중간 목표는 생각 없이 말하는 나를 바꾸자. 그러면 세부 조항으로 욕하지 말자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해보니까 효과가 되게 좋았어요. 먼저 욕하기 전에 제가 멈출 수도 있었고, 멈추지 못했을 땐 아, 내가 욕을 했구나, 마음을 챙기지 않았구나 하고 감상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 일이 있었는데요. 제가 이제 조별 수업 때 책상을 돌려요. 대학 책상이 엄청 무겁거든요. 근데 조원들이 안 와요. 그래서 항상 제가 돌렸어요. 한두 번이면 참겠는데 계속 제가 돌렸어요. 몇 주 수업을. 그래서 이제 좀 많이 억울했는데 한 번은 제가 늦게 갔는데 한 친구가 자기 한 번 돌린 거예요. 그래놓고 야, 너 지금 어디 갔다 오냐? 내가 다 돌렸잖아. 이렇게 생색을 내는 순간 제가, 그러니까 심한 욕은 아닙니다. 제가 욕 잘 못하는데요. 그냥 감탄사로 야, 너, 아 하고 순간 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혼자 가만히 앉아서 아, 욕해버렸네 하고 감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욕을 하고 나서 제가 아, 이제까지 쌓았던 내 착한 일을 이 욕 한 번으로 날려버렸구나 하고 생각을 하고, 아, 지금 내가 무념을 했구나 생각할 뿐만 아니라 깨어진 마음으로 그 상황을 제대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친구에게 좀 고민한 뒤에 미안해, 혼자 힘들었지. 다음부터는 나도 일찍 와서 돌릴게. 근데 내가 자주 해서 억울해서 그랬어 라고 이렇게 너무 착하게 말한 건 아니고 그런 이런 느낌으로 말했습니다. 이건 너무 국어책 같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그 이후로 돌렸어요. 돌리는데 이제 신나는 마음으로 했습니다. 아, 난 착한 아이다. 착한 아이다 했는데 오히려 그 친구가 저한테 와서 아, 돌려줘서 고맙다고 말하는 거예요. 아, 이거구나. 이 맛에 하는구나. 그래서 저는 마음이 뿌듯했고 지금도 여전히 제가 돌리지만 기쁜 마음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무념이라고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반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제대로 볼 수 있었죠. 그래서 제가 말한 주제, 유무념, 일상에서 날 깨워주는 링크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링크 아시죠? 누르면 바로 갈 수 있죠. 그 욕하지 않는다는 링크를 만들어서 툭 눌러서 마음을 툭 깨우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와, 대단하죠? <laughs> 그래서 나를 깨워주는 링크라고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성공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항상 실패를 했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이번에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목표를 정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저는 유무념을 하기 위해 조목을 정했어요. 그래서 항상 관련 없는 그냥 유무념을 하기 위한 조목을 정하다 보니까 실패할 때가 많았고 마음에 드는 감상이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실패를 자주 했는데, 그래서 저는 고민을 해결하려고 유무념을 방법으로 설정을 했고 큰 목표와 작은 목표로 나누어서 했습니다. 그래서 효과적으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단계를 올라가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큰 목표를 정하고 있기 때문에 욕하지 않는다는 게 제 작은 조항이었죠. 중간 목표는 생각 없이 말하는 나를 바꾸자였어요. 그럼 이제 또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서 욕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욕하지 않고 그 다음 바로 예쁜 말을 한다 라고 저는 단계를 올렸습니다. 이게 목표를 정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단계가 올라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저의 첫 조목이 욕하지 않기였잖아요. 근데 저는 한 발 더 나아가서 하자라는 조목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하지 않기는 그냥 아, 나 욕하지 말아야지 하고 마음을 먹고 끝이 나죠. 근데 하기는 뭔가 행동이든 말이든 제가 더 능동적으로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좀 더 마음을 챙기긴 어렵지만 더 마음 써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제 실천 사례를 듣고 여러분이 아, 저거 괜찮은데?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좋겠고요. 꼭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봐야 알 수 있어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원불교 대학원 대학교 2학년 박태현입니다. 제가 이렇게 원불교를 만나게 돼서 출가하게 된 인연은 제가 어렸을 때 이렇게 원광종합사회복지관에 다니면서 조금이나마 이렇게 시간에 이제 영주를 했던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다니면서 사촌 동생 따라서 이렇게 원불교 교당을 다니다가 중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이제 인연이 안 돼가지고 못 다녔는데요. 이제 고등학교 때 누구나 다 똑같이 좋은 대학에 가려고 이렇게 공부하던 중 고등학교 3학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내가 좋은 대학에 가면은 행복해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도대체 어떤 것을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하던 중 성직자라는 게 이렇게 갑자기 떠오르더라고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성직자는 이제 스님도 있고 목사님도 있고 신부님도 있고 마지막에 떠오르는 게 딱 원불교 교무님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나마 이렇게 인연이 됐던 원불교 교무님에 대해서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았고요. 이제 막상 이렇게 원불교 교무님이 되려고 하니까 이제 어떻게 하는 것도 몰라가지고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을 드렸더니 저 원불교 교무님 한번 이렇게 해보고 싶습니다 이랬더니 그 아버지께서 이제 아, 좋다, 좋은 직업이다 하면서 이렇게 아버지 이제 직장 상사분이셨던 교무님께 말씀을 드리고 했더니 처음에 저에게 이제 정퇴관에 가서 그때 당시 추천 교무님한테 인사를 한번 드리고 나서 너의 이제 이야기를 해봐라 했더니 그때 말씀하셨던 게 고등학교 고3 신성회를 갔다 오고 나서 너의 이제 그런 이제 그 교무에 대해서 이제 더 알아보고 나서 출가를 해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3 신성회 때 갔더니 마침 딱 이제 사촌 형이 그 고3 신성회 이렇게 팀장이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인연이 돼서 이렇게 출가를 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길을 걸어왔습니다. 근데 저는 좀 짧은 이렇게 그런 교당도 다닌 적이 별로 없고 해가지고 수많은 이렇게 힘든 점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간사 때 추천 교무님이시자 이제 하셨던 이제 갈타원 박영 교무님께서 이렇게 지도 잘 해주시고 그리고 기타 저를 인연을 걸어주셨던 모든 이제 교도님들께서 이렇게 잘 돌보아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이제 앞으로 출가를 이제 할 출가까지 이제 6개월 정도 남았는데 좀 많이 자신은 없어도 그래도 더 열심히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 법에 만난 그런 기쁨을 다른 사람에게도 이렇게 전해주고 싶고요. 대종사님의 법이 최고라는 거를 제가 꼭 이렇게 증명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부일교당 출신 이도일입니다. 제가 원불교에 대해 처음 알게 된 거는 고등학교를 원불교 관련 학교를 가면서 처음으로 알게 된 것 같고요. 처음에 알게 될 때는 솔직히 딱 알고 나서 바로 너무 좋다, 교무가 되겠다 그런 생각은 없었고요. 그냥 아, 이런 종교도 있구나, 괜찮네 생각보다 약간 그런 느낌이었고요. 2학년 때인가 그때 처음으로 원불교 학교 동아리에 친구의 권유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교무님이랑 만나고 교회 같은 거 한번 갔었었는데요. 한 달 정도? 근데 너무 막 이게 챙겨주는 게 부담감 느낄 정도의 챙겨줌 그렇게 느껴졌는데 교무님 만난 거는 아, 되게 친절하시고 아, 되게 괜찮구나 첫 느낌이 그래서 되게 좋았습니다. 그렇게 그냥 임원도 아니고 그냥 일반으로 다니다가 신성회 훈련을 3학년 때 가게 되었는데 그 신성회가 진짜 되게 큰 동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서 교무에 대해 막 제대로 알고 신심을 쌓자 해서 간 거 아니고 그런 것도 있네? 재밌을까? 가자 해서 그런 건데요. 신성회 훈련 끝날 때까지도 딱히 특별한 생각은 없었고요. 오히려 끝나고 나서 다른 같이 다녔던 학우들과 그 예비 교무님을 만나서 막 이렇게 만나고 어디 다니고 그러다가 영광을 가게 되었는데 이렇게 막 해안도로 쪽 되게 경치 좋잖아요. 그거 다니면서 막 재밌게 놀다 하는데 문득 예비 교무님 표정이 되게 순수하게 행복하다? 되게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이 일을 가면 어떨까? 그래서 교무님이랑 이렇게 얘기도 많이 나눠보고 그러다가 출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교무님 돼서 딱 이렇게 멋지게 하고 싶다 그런 건 딱히 없고요. 그냥 다른 학생들과 청년들과 터울 없이 만나서 쉽게 교화하고 쉽게 얘기하고 그런 친구 같은 교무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장원희입니다. 제가 원불교를 만나게 된 계기는 초등학교 때 아버지께서 원불교를 알아오셔서 저희 가족들이 다 같이 입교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는 전남 고흥 녹동교당에서 입교하게 되었고 유년 시절을 이제 특별한 이렇게 법을 알았다던가 그러지 않고 그냥 간식 먹으러 가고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법회 보러 가면서 유년 시절을 보냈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는 이제 교당이랑 등을 졌어요. 이제 학교 생활 바쁘다고 핑계 대기도 하고, 저희 교당도 이제 보통 이렇게 어른들만 계셨거든요. 어른 법회밖에 없고 좀 따분했어요, 교당이. 그래서 교당 잘 안 다니게 됐고 하다가 이제 대학생 때 우연히 이제 워싱턴 교당으로 어학연수를 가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워싱턴 가서 교당 생활하면서 출가 서원을 세우게 됐어요. 저는 뭐 특별히 이렇게 왜 이렇게 출가 서원을 세운 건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교당 생활하다가 교무님들 만나고 교무님들 생활 보면서 아, 이런 길도 괜찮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한 그 선진님 발인식에 참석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많은 교무님들이랑 교도님들이 함께 슬퍼해주고 정말로 막 마음에 와닿았거든요. 그러면서 아, 이런 동지들이랑 함께 생활하고 한 생을 보내면 아, 정말 같이 있고 행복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출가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학교 들어와서 이제 앞으로 어떤 교무님 될지는 아직 결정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학교 생활하면서 이제 그건 차차 알아가야 될 것 같고요. 저는 특별한 큰 꿈은 없고 그냥 뒤에서 그냥 사람들을 빛내주고 싶은 그런 교무님이 되고 싶습니다.
TV 감상담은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갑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직접 촬영한 영상을 아래의 연락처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원불교의 입조는 제 외할머니 영향으로
부모님 따라서 교당 처음 갔고요.
제가 이제 그러고 나서 제 스스로 이제 원불교를 찾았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처음으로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원불교를 알게 된 계기는 10년 전에 큰어머니 49재 때 알게 되었고,
제가 교당에 나올 수 있었던 계기는 일단 저희 부모님,
그렇게 해서 처음 교당을 가게 됐고요.
저는 엄마를 통해서 원불교를 접하게 되었고요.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방송교화 후원금으로 제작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이 교화 대불공을 이룹니다.